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원한 논쟁거리 토마토가 과일이냐 채소냐 얘기할게요. 자, 일단 토마토는 채소죠. 그 근거는 첫 번째, 맛과 용도 때문에. 토마토는 달콤하지 않고 새콤짭짤하잖아요. 파스타에 넣고 샐러드에 썰어 먹죠. 사과, 바나나, 딸기랑 같이 과일 샐러드에 넣으면 상상만 해도 무섭죠. 그건 과일 샐러드가 아니라 공포 샐러드죠. 두 번째, 역사와 법 때문에. 천팔백구십삼 년 미국 대법원에서 판결 내렸어요. 토마토는 요리에 쓰이니까 채소, 관세 싸움에서 나온 거지만 결과적으로 채소 파승, 그리고 이걸 세금 때문에 소송을 건 토마토 수입업자가 있는데 패소했대요. 그때 법원 판결 이유가 토마토를 식사로 먹지 후식으로 먹지 않는다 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일단 채소냐 과일이냐는 구분이 계통분류학적인 구분이 아니라 사람이 사용하는 용도에 따른 정치적, 경제학적 구분입니다. 식물학적 기준만 적용하면 사실 과일에 더 가까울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국내 부가가치세법에서는 토마토를 채소류로 규정하고 농업통계조사 규칙에서는 과채류로 분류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쨌든 그렇대. 그런 줄 알자. 감사합니다.